저 거위도 벽을 넘어 하늘을 날을 거라고 달팽이도 날고 거친 바다 끝에 꿈을 둔다고 나도 꿈을 꿈을 말고 꿈을 찾으래 어서 남의 꿈을 빌려극기라도 해. 내게 강요하지 말아요. 이건 내 길이 아닌 걸 내밀지 말아요. 너의 구겨진 꿈을. 난 차라리 흘러갈래. 모든 높은 곳으로 Follow along, follow along my way 난 차라리 꽉 눌러 붙을래 날 재촉한다면 따뜻한 밥 위에 넣어져 난 계란 프라이 f 라 y 같이 나른하게 고래도 사랑을 찾아 파도를 가릴 거라 내 모두 꿈을꾸 는데, 아무도 꿈이 없는 자 에겐 기회 를 주지 않아. 하긴, 무슨 기 회가 올릴 지도 모를 거야? 무심하아 줘요 하고, 싶은게 없는 걸왜 그렇게 반한 죄 지은 게 아닌데, 난 차라리... 픈 곳을 우러러볼 때난내 물결을 따라 Flow fall o n fall along my way 난 차라리 꽉눌로 붙을래 날 재촉한다면 따뜻한 밥이에나어져난 계란 프라이 프라이 같이 스페 so 들에 갇힌 듯한 똑같은 꿈스페라. 난이 두꺼운 껍질을 깨고 나와 퍼지고 싶어. 난 차라리 굴러. 눈안 보여 뒤에 선등 떠미는데 난내 물결을 따라 flow for along for along my way. 차라리 광 눌러 붙을래날저 접촉한다면 고민 나 없이 퍼져 있는 계란 프라이 프라이 같이 나를